안녕하세요. 감성보컬 니엘입니다. 네, 저는 A형이고요. 나이는 16살입니다. 네, 그리고요. 네, 저는 3번에 살고 있고요. 저는 입술이 제 자랑이고요. 그리고 목소리가 감성적인 감성 보컬입니다. 키는 177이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워보이스 첸지입니다. 저는요, 나이는 18살이고요. 좋아하는 색깔은 보라색, 핑크색이고요. 혈액형은 B형이고요. 키는 173이고요. 다니는 학교는 성지고등학교이고요. 저는 경기도 광주에 삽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 리키입니다. 나이는 16살이고요. 팀의 막내를 맡고 있습니다. 1995년 2월 27일생인데요. 생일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신림동에 살고요. 중학교 3학년이에요. 잊지 말고요. 다음에 봬요. 컴 빠빠이!
안녕하세요. 땡시보이 청주입니다. 네, 저는 95년 11월 16일생이고요. 좋아하는 뮤지션은 어셔입니다. 어셔를 보면서 꿈을 키우게 됐고요. 제가 제 취미는 안무 구성이고 특기는 호신술과 춤입니다. 제 생일도 기억해 주시고요. 네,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